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현대로템입니다. 자, 현대로템 여러가지 기대감들 나오고 있고 2026년 어떤 흐름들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방산 수출 비중이 다시 높아졌다. 자, 방산 비중이 높아졌다기보단 계약 건수가 많이 터졌다는 게 맞겠죠. 좀 기자분이 그렇게 쓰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자, 그럼 또 레일 솔루션을 무시하는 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뭐 방산 수출 비중이 높아졌다는 건 그만큼 매출이 많이 나왔다는 거죠. 계약건들이 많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폴란드, 페루. 자, 뭐 페루에 최근에 또 큰 승전고를 알렸고, 이라크, 루마니아도 지금 굉장히 물밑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중동 지역은 저는 한번 터졌으면 좋겠어요. 중동 지역. 그래야 굉장히 수출 효과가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수주잔고가 10조가 넘어섰어요. 방산이. 자, 레일 솔루션 그래도 지금 무시 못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자, 방산 얘기는 좀 더 이따 하고, 또 레일 솔루션 얘기해드리면, 자, 모로코에서 뭐 K철도 우수성 알린다 이런 뉴스들 나왔고, 철도 박람회 참가 중이고요. 모로코에서 2조 2천억 규모의 전동차 공급 사업을 수주를 했었어요. 자, 모로코가 아프리카에서 유일하게 고속철이 있는 나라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모로코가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는 뭐 선진국이라고 합니다. 뭐 저는 모로코를 가본 적이 없어서. 자, 현대로템은 이제 상장 당시도 사실은 철도주로 활약을 했던 건 사실이에요. 자, 현대로템이 큰, 뭐 지금이야 이제 방산을 슈팅 컸지만 그 전에 슈팅 크게 나왔던 자리가 여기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굉장했다라고 봐야 돼요. 14,800원이 저가네요. 그죠? 15,000원대 찍다가 45,000원까지 단숨에 두 달 만에 갔습니다. 이거는 그때죠. 문재인 전 정권, 전전 뭐 대통령 때, 이제 판문점 회담 때죠. 예, 그러면서 뭐 김정은이 그런 얘기 했었죠. 우리나라 철도가 미흡하다. 예, 많이 도와달라. 이 얘기로 뭐 불꽃 랠리가 좀 나왔어요. 예. 그러다가 뭐 회담 잘못되면서 트럼프랑 한번 눌렸다, 뭐 다시 가고 이런 우여곡절 겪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하노이 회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쭉 여기죠. 쭉 떨어졌어요. 쭉 떨어지고 큰 흐름을 당연히 가져오지 못했어요. 자, 우리가 실적을 잠깐 보시면, 자, 2017년, 18년 어때요? 예, 뭐 북한 뭐 어쩌고 이랬지만 현실은 어때요? 대규모 적자를 냈다는 거죠. 예. 자, 그리고 흑자로 돌아선 게 결국은 이제 디펜스 솔루션 덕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제 내년에도 제가 현대로템 같은 종목들 계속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안겨드릴 텐데, 최근에 무료방에서 제가 단타 스윙 위주로 좀 매매를 하고 있어요. 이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굉장히 지금 호응이 좋아요. 예, 왜냐면 성적이 좋으니까 호응이 당연히 좋겠죠. 그래서 빨리 2025년, 이제 26년이 다가오잖아요. 25년 무료방 빨리 모집하고 닫으려 그래요. 예. 왜냐면 이제 너무 많으면 저도 한계가 있어서 힘들어요. 예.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들어가시면 거래량 조금 적은 종목은 못 들어갑니다. 예. 호가창을 다 배려놔요. 여러 명이 하면. 그래서 알짜분들, 손발 잘 맞추는 분들과 무료방 진행할 거예요. 하지만 무료 이제 방 평생 무료니까 이번에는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면 돼요. 자, 여기 문자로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가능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2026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근데 2026년 기대감이 상당히 많은 게 또 현대로템이죠. 자, 첫 번째는 일단은 방산이 계속 걸려있는 것들이 많다라는 거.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라크, 그리고 루마니아, 노르웨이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아프리카 쪽 얘기도 나오고, 페루에서 이제 중남미에서 첫 성과를 이뤘기 때문에 주변 국가들로 또 선전 효과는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예. 자, 근데 또 이제 이런 얘기들 나오죠. 이라크, 페루보다 더 빨랐다. 빠를 것으로 예상했다. 이게 이라크가. 그만큼 이라크도 굉장히 많이 진전이 돼 있어요. 예. 이락 이제 K2 사막 버전이 이라크에서 이제 중동에서 시연회를 했는데 다들 놀랬다고 합니다. 예. 명중률, 일단 야포의 명중률, 그리고 기동성, 예. 그리고 승차 인원이 한 명 적죠, 3명. 예. 왜냐면 그 로딩이, 포탑 로딩이 오토예요. 예. 자동입니다. 그래서 한 명이 줄 수 있고, 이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죠. 그리고 이제 기존 일단 3대 전차 있죠. 3대 전차들보다 가벼워요. 예, 그거는 성능이 약해서가 아니에요. 예, 철갑을 가벼운 걸 써서 그래요. 예, 고급 소재를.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예, 이제 속도가 다른 전차보다 빠르다는 거. 예, 빠르고 정확하다. 근데 납기도 빨리 지키죠. 생산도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있다. 현대로템의 큰 장점이죠. 자, 방산 이제 디펜스 솔루션은 걱정이 없어요. 내년도 계속해서 잘 나갔을 것으로 뭐 당연히 기대가 되고요. 자, 레일 솔루션이 이제 역대급 수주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이제 수주잔고가 10조가 넘는데, 자, 걸려 있는 것들이 많죠. 지금 뭐 싱가폴도 했었고, 모로코, 미국, 뭐 캐나다 수소트램도 걸려 있고요. 그리고 뭐 우리나라 코레일은 뭐 계속 이제 나오는 거고, 매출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대만도 있죠. 예, 대만도 4천억인가 짜리가 또 있었어요. 그래서 수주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물론 레일 솔루션은 마진이 디펜스 솔루션보다 작습니다. 예, 좀 작긴 해도 그래도 원래 그 아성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대로템이 꾸준하게 진행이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도 이제 뭐 메탄 엔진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다른 사업들도 있는데, 에코플랜트 사업도 있는데, 현대로템은 이제 주력이 방산이에요. 결국엔 방산과 레일솔루션이다. 내년에 방산은 이제 페루 매출, 뭐 폴란드 매출권도 계속 이어지거든요. 이 매출 안정성은 한 4, 5년이 일단 갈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신규 계약 건수들은 또 추가 상승의 트리거가 되겠죠. 거기다 레일 솔루션이 나 건재하다. 자, 레일 솔루션 2024년 적자였거든요. 올해는 이제 똔똔 소폭 흑자로 맞췄어요. 근데 내년에 일단 수주건들 2월 되면서 이제 계약금 들어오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게 커진다는 거죠. 마진이 커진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레일 솔루션까지 가세한다면 저는 2026년에 충분히 신고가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2025년은 방산조선의 해였어요. 방산조선이 다 해줬습니다. 근데 조선도 뭐 일감이 계속되잖아요. 그래서 조선도 뭐 이제 한화오션 같은 경우 이제 뭐 트럼프가 이제 직접 군함 건조까지 맡겼잖아요. 근데 뭐 이제 이슈로 좀 떨어지긴 하는 건데 차익 실현으로. 자, 이제 계속된 매출 영업이익이 이제 나온다는 거. 그래서 방산하고 조선은 내년에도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만한 그런 상승 모멘텀은 충분하다는 거죠. 반도체가 많이 가긴 했어요. 이제 삼성전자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했는데, 근데 시장은 건강하진 못하죠. 삼성전자는 오르면서. 그런 취지예요. 그래서 삼성전자 조정 나올 때는 역시나 믿을 건 뭐다? 방산조선이라는 거예요, 결국엔. 그래서 방산에서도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상당히 좋지만 일단은 대장주였던, 그 상승폭이 가장 컸던 현대로템을 저는 top pick으로 꼽는다. 왜냐하면 산업도 불균형이 아니고 균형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꼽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만 3,500원 아래는 분할 매수 지역이에요. 똑같아요. 그리고 뭐 14만 5천원을 확인하던 여기서 확인하던 저는 추가 슈팅에 한 표를 던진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24만 9,500원만 돌파하면 언제든지 또 28만 원까지 갈 수 있는 흐름이다. 자, 뭐 올해는 뭐 다시 신고가 하기는 뭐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거래일수가 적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내년 1월에 또 탄탄하게 바닥을 다지는 시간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예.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빠른 뉴스들 그리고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010-7770-1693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